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런 걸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바다 생물 함께 만들어 보시죠. 일단 준비물은 이렇게 큰 봉투와 이 작은 봉투와 네임펜도 물론 필요하고요. 오타가 있었어요. 물감도 필요하고요. 가위도 필요합니다. 자, 이렇게 준비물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에다 일단 원하시는 그림을 그려주세요. 자, 저는 이렇게 세 마리를 그려줬고요. 몇 마리는 자유입니다. 이걸 색칠을 안 해도 돼요. 색칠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임펜으로 색칠해주세요. 그 다음에 잘라줄게요. 오타 있었어요. 잘라줬고요. 이거를 잠시 옆에 둘게요. 자, 이 물감이 필요하고 물감은 아무거나 다 돼요. 이렇게 큰 봉투도 필요해요. 지금은 물감 안 쓸 겁니다. 짠! 이렇게 다시 봉투를 준비해줬어요. 이 봉투를 이제 그림을 그려줄게요. 여기 이렇게 그림을 그려줬고요. 이제 여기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이렇게 돛담배, 해 등등 그려주시길 바랍니다. 그림은 자유예요. 그 다음에 이걸 물을 채워야 하는데 물을 채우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물을 채워줬습니다. 이제 이 바다 생물을 넣어줄 건데요. 흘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 그리고 꽉 닫아주세요. 뚜껑. 이거는 물감도 넣어야 돼요. 파란 색깔 넣어야 돼요. 이제 넣어줄게요. 바다 생물들을. Open the door. 퐁당 퐁당 넣고 꽉 닫아주세요. 흘릴 수 있으니. 흐르는지 체크하는 중. <laughs> 이렇게 넣어줬습니다. 그러면 완성! 오늘의 만들기 끝! 그럼 안녕!